모차르트가 어떻게 그를 신앙으로 되돌렸는가? 작가 프란시스 스퍼포드. 작가 프란시스 스퍼포드는 그리스도인이다. 항상 그랬던 것은 아니다. 그는 믿음에 관해 전혀 알고 싶지 않았던 수년을 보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에게 다시 특이한 방식으로 말씀하셨다. 어린 시절 아슬란은 그의 위대한 영웅이었다. 스퍼포드는 그의 책 중 하나에서 이렇게 말한다. 책은 저의 어머니요 아버지였고 저의 학교였습니다. 책이 오늘날의 저를 만들었습니다. 도피처가 된 책의 세계. 프란시스 스퍼포드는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교 캠퍼스에서 교수 부부의 아들로 자랐다. 그는 부모의 신앙이 진지하고 확신에 차 있었다고 설명했지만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그것이 대부분의 사람에게 삶의 일부였다. 스퍼포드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 교회에 대해서는 거의 생각하지 않았고 당시 그는 씨에스 루이스가 역시 케임브리지에서 쓴 나니아 연대기의 책 세계에 살고 있었다. 그는 생각 속에서 피터, 수잔, 에드먼드, 루시와 함께 나니아라는 환상적인 세계를 걸으며 그곳에서 하나님을 상징하는 사자 아슬란을 만났다. 그는 엠마 파울과의 인터뷰에서 하나님이 그냥 아슬란이었다면 정말 행복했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왜냐하면 그의 독서 모험은 현실로부터의 도피이기도 했기 때문이다. 그의 여동생 브리짓은 난치성 대사질환을 앓고 있었고 정상적인 가정생활은 이루어질 수 없었다. 스퍼포드의 부모는 딸에게 온 힘을 쏟아야 했기 때문에 그는 열세 살의 나이에 기숙학교로 보내졌다. 몇 년 후 브리짓이 십 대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을 때 프란시스 스퍼포드는 이미 하나님을 떠난 상태였다. 하필이면 여성 목사. 스퍼포드는 영어 영문학을 공부한 후 논픽션 출판사에서 편집자와 작가로 일했다. 이 기간에 그는 아내를 만났다. 그의 아내 제시카 마틴은 성공회 신부이다. 따라서 믿음은 그녀에게 큰 역할을 했지만 그에게는 더 이상 그렇지 않았다. 그러나 스퍼포드는 이에 관해 이렇게 말한다. 아내는 저에게 믿음을 갖도록 압력을 넣지 않았어요. 매우 영리했죠. 고전적인 이미지는 남자가 신부로 일하고 그의 부인이 사모로서 교회에 참여하는 것이다. 이러한 고전적인 역할이 바뀌었기 때문에 교인들은 그에게서 기대하는 바가 거의 없었다. 교회 직원의 남편은 교회 직원의 아내보다 역할이 훨씬 쉽습니다. 라고 그는 강조한다. 아무도 그에게서 믿음을 기대하지 않았고 그 또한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이 없었다.
모차르트의 회개 촉구. 그러다가 그들의 결혼 생활 중 최악의 상태가 찾아왔다. 삼십 대의 스퍼포드는 그가 고전적이고 파괴적인 중년 남성의 실수라고 표현한 일을 저질렀다. 그는 그 일을 부끄러워한다는 것 외에는 더 이상 자세한 설명을 하지 않는다. 스퍼포드가 어느 날 저녁 카페에 앉아 있었을 때 결혼 생활은 이제 끝장난 것처럼 보였다. 그리고 전혀 예상치 못한 희망의 메시지를 받았다. 이것은 친구나 성경을 통해서가 아니라 실제로 막 연주되고 있던 모차르트 클라리넷 협주곡을 통해 일어났다. 작가 리처드 파워스는 언젠가 이 작품이 자비의 소리가 어떻게 울리는지 보여준다고 말한 적이 있다. 스퍼포드도 이 작품을 그렇게 느꼈다. 그는 이렇게 말한다. 그 소리는 모든 것이 괜찮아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괜찮은 것이 아무것도 없어. 너는 실제로 실수를 저질렀지. 하지만 아직 더 많은 것이 있어. 세상에는 노력해서 얻지 않아도 되는 자비가 있어. 그는 하나님과 이전에 그가 하나님에 대해 들었던 모든 것을 기억했고 다시 교회에 나갔다. 그가 모차르트의 음악을 들으면서 들었던 생각이 실제로 하나님에게서 온 것임을 깨닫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렸다. 저는 기독교에는 유치한 것이 전혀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기독교는 인간의 행동에 관한 한 매우 현실적인 종교이며 그냥 그곳에서 엉망진창이며 탈출구를 찾지 못하는 어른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자 작가 프란시스 스퍼포드는 자신을 기독교 작가로 보지 않는다. 그는 하나님께로 회심한 후 리차드 도킨스에 대한 대답으로 변증론적 책 Unapologetic, 모든 이성적 숙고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여전히 놀라운 의미를 갖는 이유를 썼다. 그 이후로는 주로 역사 소설을 썼는데 꽤 성공적이었다. 언뜻 보면 이 소설들은 경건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독자들이 눈치채지 못하더라도 모두 신학적 토대를 갖고 있다. 이 작가는 반복적으로 같은 것을 인식한다. 끝에 이르면 아, 구원에 관한 이야기를 내가 또다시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는 자신의 책에서 기독교를 선전하는 것을 거부하지만 동시에 거침없이 말한다. 그는 친절하게 또는 경건하게 글을 쓰지는 않지만 자신의 경험을 통해 알고 있는 것이 있다. 기독교는 인간 삶 전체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어두운 부분, 지저분하고 기분이 나쁘고 지루하며 성가신 부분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의미를 짐작조차 할 수 없는 부분도 두려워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믿음은 위대하고 현실적이며 두려움이 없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